아, 여기는 한남대 근처에 무인카페 삼십 초 커피거든요. 무인카페인데, 아, 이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인테리어도 깨끗이 되어 있고, 어, 여기 사장님이 안 계시죠? 여기 안 계신데, 아, 이제 주인 입장에서는 인건비가 들지 않죠. 그죠? 여기 왔을 때 이제 하루에 한두 번 와가지고 여기 이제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이렇게 하는 건데, 아, 이렇게 이제 하는 것도 굉장히 편리해요. 여기서 이제 카드를 이렇게 넣고, 카드를 이렇게 넣고, 그래서 아메리카노 한다고 하면 이렇게 누르고,
결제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굉장히 편리하죠. 그죠? 신용카드 누르고,
카드 단말기에 카드를 꽂고 기다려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꼭 챙겨주세요. 컵을 꺼내주세요. 컵을 꺼내주세요.
이렇게 말이 나오거든요. 이제 컵이 나오면 여기다가 이제 놓으면 되거든요.
음료 추출 후 정중앙에 컵을 놓아주세요.
이렇게.
당신 음료를 준비 중입니다. 당신
그 장점이 굉장히 빨리 나와요, 커피가. 그 가격이 여기 천오백 원. 이제 아이, 아, 아메리카, 이제 저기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아, 얼음이 들어있어서 천구백 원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가격도 저렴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 얼음에다 이렇게 빼서 하는 거고, 그냥 핫일 때는, 뜨거울 때는 그냥 컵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컵만 대서 이렇게 하는 거고, 다 끝나면 여기 이제 소리가 다 나와요. 이렇게 화면에 다 나오고,
음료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음료가 준비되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러면 이제 다 끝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빼가지고 딱 가서 이제 먹으면 되고, 반드시 이제 카드는 빼야겠죠. 그죠? 카드는 빼는데, 이 가격을 먼저 볼게요. 여기가 이제 다른 데보다 아메리카노는 이제 천오백 원, 라떼는 이천사백 원. 근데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바닐라는 이천육백 원, 뭐 커피 싫어하신 분, 저기 유자 레몬티 이천오백 원, 아, 어, 복숭아 아이스티도 있고요. 어, 다양하게 있거든요. 다양하게 있고, 자기가 원하는 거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어, 그리고 마지막에는 카드를 꼭 챙겨가야 돼요. 이렇게 카드를 꼭 챙기시고, 여기 이제 테이블도 이렇게 했는데, 어, 여기서 이제 맛있게 드시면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 위치는 한남대 근처에 여기 한남대학교가 이렇게 있잖아요. 한남대학교 이렇게 있는데, 아, 용전동에 있어요. 팔십 다시 용전동 팔십 다시 팔 번지. 팔십, 팔십 다시 팔 번지이고 팔십 다시 팔 번지 코너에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개학하면 많이 먹거든요. 가격이 저렴하니까 학생들 많이 알고 이, 어, 있을 거예요, 여기. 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 좋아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음, 다시 한번 지도를 한번 볼까요? 지도로 한번 이렇게. 여기 한남대학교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제 여기 세평 아파트 백일 동 옆에 에, 여기 사거리가 있거든요. 조그만 사거리. 여기에서 이쪽으로 동쪽으로 세 블록 하면, 아니 세 블록은 아니고 세 번째 집 팔십 다시 용전동 팔십 다시 팔 번지 코너라 이게 잘 돼 있고요. 아, 여기 이제 사장님은 이제 인건비가 절약되고, 그죠? 하루에 상주를 안 하니까 요 쓰레기 같은 거 치우는 거 인건비가 절약되죠, 그죠? 투잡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손님들은, 어, 빨리 할 수 있죠. 삼십 초라고 해서 굉장히 빨리 음료를 빼, 뺄 수 있잖아요. 어디 가면 굉장히 오래 기다리, 기다리던데 여기는, 어, 금방 이렇게 기계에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빨리 나오기 때문에 이제 빨리 신속하게 이제 저기 할 수 있죠. 여기, 여기, 어, 세평 아파트나 여기 이제 용전동 주변에 사시는 분, 팔십 다시 팔 번지 주변에 사시는 분들은, 아, 와서 이제, 에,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요즘에 저가 커피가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어, 저기 뭐 스타벅스 같은 거 오천 원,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어, 제가 가격 봤더니, 어, 아메리카노는 천오백 원, 뜨거운 거예요. 핫 천오백 원. 아, 그 다음에 이제 아이스는 이제 얼음이 들어가니까 천구백 원. 아메리카노 아이스 천구백 원. 카페라떼 이천사백 원. 뭐, 그리고 이제 커피 싫어하는 사람은 이제 다양하게 있거든요. 뭐, 딸기 라떼도 있고, 뭐, 유자 레몬, 유자, 유자 레몬티도 있고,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빨리 나온다는 거. 예, 그죠? 깔끔하고, 그죠? 어, 여기서 이제, 어, 즐겁게 커피를 마시면 되겠죠. 어, 감사합니다.